이천이십일 년 본격적으로 논의가 이루어지면서 차세대 아이폰에 USB-C 포트가 탑재된다는 소식은 보다 많은 아이폰 유저를 존버하게 만든 일 등 공신입니다. 그리고 결국 유럽연합은 이천이십이 년 가을 유럽의 아이폰과 유선 장치에 USB-C 포트를 탑재하고 USB-C 케이블로 통일하도록 요구하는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삼월 소문으로는 애플이 새로운 아이폰 충전 및 데이터 전송 USB-C 케이블에 mFi 인증칩을 넣어서 판매하기로 결정하였고, 이 소문과 함께 이미 중국 팍스콘 공장에서 엠에프아이가 적용된 USB-C 케이블과 아답터, 그리고 최근에는 유에스비-C가 적용된 이어팟도 생산이 되고 있다고 슈림프 애플 프로는 전했는데요. 사실 애플의 엠에프아이는 이천십삼 년 당시 조잡한 위조 케이블이 유통되면서 잦은 화재가 발생하자 애플이 소비자를 보호하고자 시작되었지만, 아이폰의 세계적 성장은 mFi 인증 사업을 통해서 연간 약 일억 달러 이상의 매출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애플은 이러한 배경을 바탕으로 USB-C 케이블에도 mFi 인증을 통해서 비사업자의 케이블은 속도를 제한하거나 사용하지 못하게 할 수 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이를 예의주시하고 있던 유럽연합에게 해당 소문이 전해졌고, 유럽연합의 내수정책 집행위원인 티에리 브레튼은 애플에게 공식 경고문을 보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해당 내용은 mFi 인증을 받지 않은 케이블의 충전 및 데이터 전송 속도를 제한하는 것은 용납할 수 없으며, 애플이 이를 준수하지 않는 경우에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팔 일 이후 아이폰은 유럽 지역에 판매를 금지할 것이라고 경고하였습니다. 해당 소식은 독일 통신사 디피에이가 입수한 서한 내용을 독일 미디어 다자이트에서 보도하면서 알려지게 되었는데요. 이로써 애플이 어떻게 대응을 하게 될지 다시 한번 주목받고 있습니다. 다만 엠에프아이가 탑재된 칩이 생산되어 유통되더라도 소프트웨어적으로 이를 해제시킬 수 있기 때문에 유럽 지역에만 해제시켜 출시를 하게 될지, 또 엠에프아이를 완전히 제외하고 출시할지는 결국 팀쿡의 결정으로 출시 때 확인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과연 어떻게 될지 정말 흥미진진해지는 것 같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보스턴에서 루트나인이었습니다.